지금 식민지가 떴기 때문에 8테크 갈게요. 저거 안 올리고. 넘어와라. 넘어와라. 하필 또 글로 넘어갔니? 능력. 수도와 같은 지형 보너스? 수도가 무슨 지형인데? 모스크바가? 초원이야? 모스크바, 아, 글쎄요. 모스크바 힘들 텐데 이기기가 너무 세져가지고. <laughs> 이기면 다행인데 모스크바 세졌더라고. 일로 넘어오지 않겠지 설마? 아, 무섭다. 이거 시대간 빨리 구테크. 야, 근데 이거 좋아. 좋은데? 시대간 페널티 오기 전에 한 번 더 찍을 수 있다는 건 되게 좋은 건데? 러시아는 10레벨 돼야 돼요. 행정 10레벨. 근데 지금 아직 우리가 최고 높은 포인트가 군사 포인트 9레벨이기 때문에 한참 멀었어요. 야, 이거 놔도 되겠다. 얘가 알아서 노가이랑 우즈벡 패고 있겠다. 좋았어. 그럼 카자가 나오면 카자가 또 패면 되고. 행정 494. 야, 좋은데? 혁신 좋은데? 통일령, 선교능력 올라가죠. 주 하나 추가할 수 있고. 아, 이 주 추가가 또 문제긴 해요. 근데 잠깐만, 카잔 쪽에 아무래도 개발도가 좀 높은 지역을 먹어야 돼. 노브고로드 쪽을 합시다. 여기 약간 똥땅이니까 이쪽을 좀 투자하는데, 노브고로드 같은 경우는 네, 노브고로드 합시다. 그리고 여기가 31 개발도, 카잔 쪽이? 카잔 쪽이 31 개발도, 오카가 8 개발도밖에 안 되네. 개발도가 나오니까 좋다. 카잔이 31 개발도, 카잔이 또 베시키라 여기 26 다 썼지? 보야르랑 성직자 땅. 보야르 성직자. 이건 나중에 코 박으면 되고, 코 비용 감소 찍고 박으면 되고. 아, 이거 좀 애매한데? 왜 일로 넘어갔냐? 아이씨, 짜증난다. <laughs> 잡으러 갑시다. 그래도 수입 좀 늘었죠? 군사지도자 다이. 종가 파이어. 왕 쓰긴 좀 애매하고 나이가. 똥땅이 많아서 그래요, 이쪽은. 아이씨. 아, 돌겠네. 하... 술래잡기 하는 것도 아니고. 물밀 교환의 증가. 행정력 인플레이션. 인플이 좀 쌓였잖아, 우리. 아, 없는데. 다시 감소. 아, 여기로 나왔어. 아이씨. 아, 진짜. 일로와. 죽이자. 잡자. 지휘관. 아, 도망가지 마. 아씨. 아이씨. 아, 왜 그러냐, 나한테. 빚이 지금, 우리는 이거 유지비 없다, 이거 감당이 안 된단 말이야. 아이씨, 돌아버리겠네. 유지비 없애야 된단 말이야.
여기 노가이 땅이, 노가이 먹었네. 우즈벡 있는 거. 노가이 먹었고요. 역시 열망 많이 줄었네. 여기 벨로조를 먹을 수 있겠다. 합병할 수 있겠다. 이걸 먼저 합병할까? 잠깐만. 그래, 벨로제로를 왕실 결혼하고 딴 데 왕실 결혼 되나요? 제발 하나만 합병하면 된다. 벨로제로. 원래 넘어오지 않겠지? 아이씨, 합병. 이거 12% 했으니까 뺄 순 없고 <laughs> 합병해야 돼요. 순차적으로 합병합시다. 지금 모스크바의 단점이라고 하면 속국이 많다는 게 장점일 수도 있는데 외교 관계를 먹고 있으니까 원활한 외교가 안 되고 지금 우리의 목표는 오스만과 동맹인데 딱 되네. <laughs> 오스만과 동맹이었는데. 승만이 안녕. 동맹 이거 안 해놓으면은 나중에 적대요. 일로 넘어온다. 동맹 안녕. 됐다. 끝났다. 여러분 이제 그만해도 되죠? <laughs> 동맹했으니까 오스만이랑 끝났죠? 아, 이제 빚이나 갚아야겠다. 싸우면서. 그리고 동맹을 거대한 애랑 하면은 열망이 많이 줄어요. 돈 열망도 줍니다. 아, 잡아야지. 망할 놈들. 자, 휴전이 전례개혁, 권위 증가. 뭐야, 얘 또 왜 넘어왔어? 누구야, 누구야? 남이 왕위부정 반란군이 왜 일로 넘어오냐? 우즈벡, 노가이 명분 되죠. 노가이 팹시다. 심심한 게. 전쟁 세금 무료. 아, 돈 많이 쓴다이. 프랑스, 예. 프랑스 오스트리아? 모스크바 동맹? 아니야. 근데 오스만이 어디에 붙느냐가 다르지. 오스만 동맹만 아니면 이길 수 있는데, 오스만이 만약에 그중 어느 한쪽의 동맹이 된다면 오스만이 제일 세요. 밸런스가 지금 나빠가지고 오스만이 제일 강력합니다. 잡고 재공성, 잡고 재공성, 잡고 재공성. 추격하라. 내놈추, 내놈추, 내놈격.
전멸을 못 시켰네. 공성, 공성, 재공성. 우리 애들 씨 안 도와주니? 안 도와주네. 명연합 해체. 아, 67, 44. 프랑스, 오스트리아, 폴리투, 스페인 이래도 오스만이 다 이겨. <laughs> 자치도 올릴게요. 계층 끝났네. 아, 위신 쓰기 싫은데. 위소지 군사지원, 성직자 행정지원, 독점법 외교지원, 강요인데 이거 뭐 먹을 필요 없고. 열망 44. 개종력이 166. 100개 넘어가면 개종할 필요 없어. 때리고 공성, 공성, 공성. 네, 승만이는 약간 좀 몰락제국 같은 느낌으로 변했어요. 원래 그러던 나라가 아니었는데 <laughs> 몰락제국이 됐어. 여기서. 초반에 이제 나중에 각성되고 좀 반짝하다가 또 약해지는 건 또 몰락이랑 비슷한 것 같아. 초반에는 되게 세다가 나중에 가면 좀 약해지는, 후반으로 갈수록. 특수능력, 스트레치, 우리 전피 있나요? 없죠? 그럼 뽑지 마라. 나중에 뽑아도 돼. 스트레치가 인력만 안 먹으면 사기인데 인력을 먹어서. 참, 근데 역사에 도움이 좀 유로파가 많이 되는 것 같아. 스트레치가 있다는 게 참, 나중 가면은 황금기가 필 수 있는데, 저는 이거를 한번 발동할 수 있다는데 지금 키기는 좀 애매해요. 왜냐면 지금 싸울 수 있는 애들은 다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애들이기 때문에, 만약 오스만이랑 우리가 싸운다면 지금 키는 게 낫겠죠. 근데 오스만을 그냥 안 싸우고 동맹이 됐으니까 제3의 로마끼리 <laughs> 뭉친 그런 한국이 됐는데, 한국이 나중에 킵시다. 근데 나중에 킬 확률이 절대주의 때 한번 킵시다. 최대 절대주의 먹기 위해서. 지금 키지 말고. 코사크 있어요. 코사크가 계층에서 코사크가 나와요. 코사크 군대 소집. 지금 문제가 계층이 코사크 계층이 없어서 그래. 코사크 계층을 초원에 줄 수 있는데, 딴 데 계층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줄을 좀 초원 쪽에, 초원이 아니고 뭐지? 그 스텝 지역에 줄 수밖에 없는데, 스텝 지대. 스텝이 여기 우리가 또 막상 없어가지고 나중에 스텝을 주로 편입시킬 때는 코삭을 한번 뽑아봅시다. 발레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와요? 절대주의 나중에 킬게요. 자, 그리고 이렇게 짤짤이를 하니, 만약에 나중에 이제 코리아 DLC, 조선 DLC가 나온다면은 그런 게 나오겠지. 조선 승병대 이런 거, 이런 거 계층같이 스트렐치처럼 그런 걸 내려고 이번 DLC를 낸 게 아닐까 싶어요. 아마 나라마다 저런 걸 만들어 주려고. 노가이 같은 경우는 우리가 먹어야죠? 얼마나 들어가려나? 비용이? 60, 300포인트? 이쪽 지역 좀 보자. 여기 국경 지역을 먹고 이쪽을 먹어서 골든호드한테 먹이자. 아, 거북선은 유니팩에 있대요. 유니팩에 거북선 있다고 그러던데? 나 샀는데 나 한 번도 못 봤어. <laughs> 이렇게 골든호드한테 먹이자. 요건 내가 먹고. 아, 돈 좀 많이 뜯어야 되는데 하나 덜 먹고. 배상금? 안 되나? 어그로가 안 들어가네요. 땅을 주면 독립 열망이 감소하기 때문에 먹이는 거에 나쁘지 않죠? 골든호드한테 먹이자. 즉 코 박으라고. 근데 이게 장기적으로는 좋지 않아. 열망이 올라가서 개발도에 따라 올라가거든. 근데 진짜 어쩔 수가 없어. 먹여야 돼. 뒤는 생각하지 않은 플레이. 뒤는 몰라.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몰라. 현재가 중요한 거지. 니즈니 현재가 중요한 거예요. 현재를 잘 최선을 다해 살면은 좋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는 거고, 우리가 지금 미래를 걱정할 겨를이 없다. 카라코룸 49. 회유 한번 하자. 8레벨, 9레벨. 9레벨 찍을게요. 9레벨 찍고 나머지 다 끝. 아, 이거 반란, 이건 짜증나네, 이놈. 잡아야 되는데. 들어가서 잡으면 안 되나? 36. 자, 퍼스커브 관계 개선. 이놈아, 이놈아.
이놈의 자식 저거 16K를 보호하고 있네 저놈들이. 계층 만료. 골든호드가 다시 옛 땅을 찾았는데? <laughs> 요새 뻐개고. 대출 갱신. 아, 대출. 빚이 너무 많다. 빚 갚는 데가 지금 가계부채 때문에 빚 갚는 게 우선이에요. 황금기. 여러분 어머니 아버지 다 대출금 갚느냐고 날린 게 다 이유가 있어. 대난연구. 빚을 갚아야지 뭔가 되는 거야. 빚을 안 갚고 뭘 쓸 순 없잖아. 빚을 갚을 수밖에 없어. 미카엘이 잊어먹었네. 인력 보충 속도, 규율. 지금 만약에 규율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면은 국가불만도라든가 가컨조치 비용 하나 올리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 보이는데? 반란이 좀 많으니까. 근데 우리는 전쟁을 좋아하니까 <laughs> 규율로 항상 고민을 하지만 용병들이 지역민을 갈취한대. 부패도 하나 올리자. 아, 이탈리아를 무시하지 말라고? 근데 이탈리아가 맨날 무시받잖아요. <laughs> 특히 2차 대전 이후로 이탈리아가 항상 1차 대전 때도 그랬지만 이탈리아는 무시받기, 일부러 무시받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laughs> 무시를 당하잖아. 받고 싶지 않아도. 저번에 이탈리아 군대 그 얘기한 거 보고 너무 웃었다. 다른 나라가 평가한 2차 대전 군대 있죠? 너무 웃었는데. 어차피 우리는 지금 승만이랑 동맹해놨으니까 호위를 쌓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저기 폴리트 때리면 돼요. 우리가 어그로를 크게 안 쌓는 이상 A가 좀 많이 쌓이긴 했는데 아직도 있는데 이 반란군이 못 잡고 있네. 삥삥 돌고 있어.
안 보여. 90% 합병했다. 제발. 제발. 그대여 제발. 이거 왕위정 반란군 어떻게 되는 거지 그럼? 합병되면? 그냥 반란군은 남나? 합병됐다. 그냥 반란군이 되네. 씨. <laughs> 스크래치도 얘들 뽑아놨구나. 지금 호의 얘기하는 거예요? 요즘 호의를 안 해가지고 뭐가 패치되는지 모르겠어. 반란 잡자. 그대여 제발 걱정하지 말아요. 나라가 없는데 망국에 왕이 있네요. 나라가 없어졌거든? 열망 좀 보자. 아, 페룬 84%야. 돌겠네. 퍼스커브? 결혼되나? 아니면 이래도 돼. 영향력 행사해도 돼. 러스터브. 불충함. 퍼스컵을 해야 되나? 라잔. 골드도 하기 힘들겠고. 페룸. 우선 관계 개선. 아, 피세 압박이. 아까 병력을 13K 하나 더 뽑은 게 잘못됐나? 근데 뽑았어야지 열망을 줄일 수 있었거든. 한계치까지는 뽑아놔야지. 반란이 또 넘어왔어요? 아, 진짜 이 잡자 이번엔. 속국 합병하면 열망이 왜 주냐면 토탈 속국들 토탈로 얘들 열망을 계산하기 때문에, 물론 자체적으로 그 개발도도 있지만 속국들 합친 걸로 열망을 계산해요. 전 속국과 전부 속국과 모스크바의 상대적 세력차가 돼 있잖아요. 112% 해가지고. 그래서 그래.
하나 줄면 그만큼 좀 속국들이 하나 약해진 거니까. 아, 이 자식 이거 도망 잘 가네. 그래서 내가 아까 골든호드 주는 것도 좀 그렇다는 거는, 골든호드 자체적으로 개발도가 올라가면은 세력이 커지고, 또 전체적으로 얘들 전체적으로 골든호드가 세지면 딴 애들도 세진 거라고 계산을 하기 때문에 땅 매기는 거는 당장 좋지만 결과적으로는 장기적으로는 합병하기 힘들지. 지금 잠깐 100에서 이하로 줄었는데 장기적으로는 좋지 않죠. 제일 열망이 작은 애씩, 그러니까 이게 군대가 좀 많은 애 있죠? 로스토브가 좀 많은데 로스토브를 좀 합병하면 될 것 같은데 한 두 번 위신 두 번만 한 20, 40만 있으면 되거든. 근데 위신 40 얻기가 좀 힘드네. 자, 우즈벡 이제 끝났나? 페르시아? 페르시아 각인가? 아, 팀으로 나왔네. 델리도 나왔고. 우선은 클랜만 빨리 만들고 팀으로 요거 하나일 거야. 팀으로 스파이 네트워크. 팀으로 이거 잡아 먹어줘야지. 클레임 둘 다 만들어서 둘 다 먹을게요. 능력 구매할 수 있음. 딱히 할 건 없는데 시대가 볼게. 자, 이제 더 이상 행정 안 올릴 거니까 인플레이션 감소 비용 좋다. 멸 전피도 좋고. 왕 죽었나요? 여왕 섭정이에요? 다행이다. 근데 왕이 오래 살았어. 여왕 섭정인 건 다행이야. 전쟁 또 걸 수 있으니까. 근데 나이가 9살, 5년 써먹을 수 있네. 차관이나 갚았으면 좋겠다. 저 이런 약한 애들이나 패가지고 차관이나. 이거 오이라트네. 그러네. 오이라트도 때리면 되겠다. 야가죠. 야간 애들 패서 돈 뜯자. 얘들 유목민은 돈이 없어. 거지들이라. 이런 애들 패야 되는데. 리투아니아가 이씨 얘들을 괴롭히네. 두고 봐. 기다려봐. 여기 동방 좀 정리하고 우리가 레벨 10대 1 할 때까지 여길 먹어야 되거든. 스몰렌스카스 먹어야 되는데, 아니면은 라잔을 합병해도 되는데 라잔 합병하기가 좀 힘드니까 지금 여길 전쟁에서 먹는 게 좀 편하거든요. 10렙 딱 될 때 오스만 불러서 같이 폴리트를 때립시다.
그동안 돈을 깔짝깔짝 깔짝깔짝 모아야지. 91, 99, 70, 68. 개발도 차이가 되게 많아서 옛날에는 이게 갈수록 좀 게임이 어렵게 된 게 개발도가 일정 이상 안 올라갔으면은 열망이 이렇게 높지 않았거든. 근데 지금은 아예 개발도에 비례해서 열망이 올라가서 옛날에는 100 개발도, 200 개발도 이랬었나? 그래서 개발도를 막 199개 먹여도 200까지는 안 올라가면은 똑같았는데 지금은 개발도대로 올라가서 속국이 많으면 좀 힘들죠, 케어하기가. 30. 두 개 만들고, 아, 야, 이거 오이라트가 먼저 먹겠는데? <laughs> 용병이 감사. 부패도 하나 올릴게. 이거 하나 먹으려고 때렸나 보다. 리투아니아가 열강이냐? 저거 다 먹었니? 되게 많이 먹었네. 씨, 이 자식들. 건방진 놈들. 외교는 찍을게요. 최대한 페널티 있으니까. 다음 외교 포인트가 지역 승점 비용인데. 잠깐만, 골든호드가 병력이 없나요? 왜 하나만 뽑고 있냐, 얘들은 웃긴다. 병력이 없어. 반란을 나보고 막으라는 얘긴데? <laughs> 이 자식들. 이 자식들 이거 안 되겠어. 꽁으로 먹으려고 이거. 난폭한 귀족들. 충성도 이럴게요.